안녕하세요. 우주 be my friend. 지난 시간에는 지구와 달의 크기, 또 지구와 달이 얼만큼 떨어져 있는지, 얼마나 빠른 속도로 달이 지구 주위를 공전하고 있는지, 이런 달에 대한 일반적인 얘기들을 좀 나눠봤는데요. 오늘은 달의 모양 변화에 대한 조금 더 구체적인 이야기를 함께 나눌까 합니다. 사실 조금 어려운 내용일 수 있어요. 그래서 초등학교 저학년, 중학년 학생들이라면 학부모님과 함께 들으면서 설명을 좀 들어도 좋을 것 같아요. 아니면 밑에 답글로 질문 달아주시면 거기에 대한 답을 최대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달의 모양을 얘기할 때 옛날 사람들은 월령이라는 표현을 사용했대요. 여기 요 한자 보이나요? <laughs> 월령, 달의 나이라는 표현을 사용했는데요. 오! 해진 직후 서쪽 하늘에 얇게 보이는 예쁜 달이 보이면 밤 엄마가 이제 막 태어난 아가달을 이렇게 안고 나온 거라고 생각했답니다. 이제 너가 활약해야 될 밤이란다 이렇게 소개해주면서요. 그렇게 구부러져 있던 달이 점점 점점 성장해서 보름달이 되면 밤하늘 전체를 책임져 줍니다. 서쪽 하늘로 해가 질 무렵에 동쪽 하늘에서 떠올라서 자정 무렵에 남쪽 하늘에 높이 올라왔다가 해가 동쪽 하늘에서 뜨는 새벽 무렵이나 돼서 서쪽 하늘로 지는, 그래서 밤 전체를 밝게 비춰주는 보름달로 컸다가요. 점점 점점 이제 살도 빠지고 구부정해지기 시작합니다. 동쪽 하늘에서 해가 뜨기 직전에야 얇게 떠오르는 구부정한 달, 이제 밤이 다 끝나가는데 힘들게 나오시는 그 그믐달을 할아버지 달이라고 생각했대요.
이제 힘들어서 더 이상 못하겠어.
<laughs> 네, 이렇게 구부정한 할아버지 달이 며칠 있다가 안 보이면 할아버지가 돌아가셨구나 이렇게 생각했다고 합니다. <laughs> 재밌는 생각이죠? 그러다 또 며칠이 지나서 서쪽 하늘 초저녁에 다시 초승달이 보이면 그 달은 새로운 달이 태어난 거라고 생각했대요. 그래서 달의 모양을 얘기할 때 월령이라는 표현을 써요. 음력이라는 표현을 보통 쓰지 않나요? 음력보다 월령이 달의 모양을 이야기하는 더 정확한 표현입니다. 음력은 영일이 없죠. 하지만 달이 안 보일 때, 싹 사라졌을 때, 삭일 때를 월령에서는 영일이라고 하고요. 음력은 그날은 변화가 없어요. 음력이 오늘 9월 1일이면 내일은 9월 2일 이렇게 될 텐데, 월령은 소수 첫째 자리까지 보통 표현하고요. 지금 이 순간에도 변하고 있습니다. 오늘이 14.3일의 달, 조금 지나면 14.4일의 달 이렇게 계속해서 바뀌기 때문에 달의 모양을 얘기하는 음력보다 더 정확한 표현으로 월령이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보통 음력과 월령은 하루에서 이틀 정도 차이가 생기기도 해요. 같을 때도 있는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음력엔 영일이 없기 때문에 보통 음력하고 월령은 맞아 떨어질 때도 있지만 하루에서 이틀 정도 차이가 나기도 합니다. 월령이 표시된 천문력 같은 달력을 한번 보면 음력과 차이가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을 거예요.
그렇다면 이 달의 모양은 왜 변하는 걸까요? 그리고 이 모양에 따라서 뜨고 지는 시간의 차이는 왜 생기는 걸까요? 거기에 대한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제가 오늘 최초로 교구 하나를 소개합니다. <laughs> 예. 짜잔! <laughs> 업그레이드. <laughs> 업그레이드 됐어. 저기 태양을 실제로 표현해 봤어요. 이렇게. 그래서 지구에서 보기에, 카메라에서 보기에 달하고 태양의 크기가 거의 같도록, 와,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지구에서 보기에는 태양과 달의 크기가 거의 같아요. 그 이유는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태양의 지름에 지구를, 태양인데 여기 지구예요. 지구. 지구 보이세요? 태양의 지름에 지구를 109개 정도 올려놓을 수 있거든요. 근데 지구의 지름에는 달을 약 4개 정도 올려놓을 수 있으니까 태양 지름에 달을 약 400개 정도 올려놓을 수 있어요. 아까 0.2724배라고 했으니까 27%가 조금 넘어요. 지구에 대비해서 달의 지름이. 그러니까 4개를 꽉 채우지 못하니까 한 400개 정도가 들어가요. 근데 저렇게 지름이 400배 큰 태양이 400배 멀리 떨어져 있기 때문에 지구에서 보기에는 태양과 달의 크기가 거의 비슷하게 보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모양판은 실제의 크기와 거리를 표현할 수 없기 때문에 이렇게 <laughs> 한번 만들어 봤어요. 이 모양판은 지구 자전축의 기울기나 지구 대기로 인한 빛의 굴절 같은 것은 고려하지 않고 그냥 평균적인 시간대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 모양으로 있을 때 태양의 이렇게 태양빛 때문일까요? 달이 안 보여요. 삭 사라졌습니다. 그래서 이런 달을 삭이라고 해요. <laughs> 쉽게 외우게 해주기 위해서 제가 그렇게 얘기하곤 합니다. 아침 6시 무렵에 떠가지고요. 낮 12시 무렵에 남쪽 하늘에 높이 올라왔다가 밤 6시 무렵에 집니다. 저녁 6시 무렵에요. 그러고 보니까 태양하고 떠있는 시간이 거의 같네요. 그래서 낮 동안도 태양 부근 어딘가에 달이 떠있지만 우리가 이 삭일 때의 달은 볼 수가 없는 거죠. 자, 요 모양은 초승입니다. 다 같아요. 위에서 보면 전부 다 모양이 같아요. 심지어 외계에 나가서 지구와 달을 동시에 바라볼 수 있다면 같은 모양의 같은 쪽만 환하게 빛나는 달과 지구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 위치에 따라서 이렇게 태양과 달과 우리 카메라, 지구가 바라보는 이 위치에 따라서 모양이 이렇게 달라집니다. 요 무렵의 달, 이렇게 오른쪽으로만 살짝 이렇게 보여지는 요 달을 초승달이라고 하죠. 밤 엄마가 데리고 나왔던 그 구부정하게 안겨있는 애기달. 이 달은 아침 9시 무렵에 이미 떠 있습니다. 그랬다가 낮 동안 내내 떠 있다가 밤 9시쯤 져요.
그러니까 여기 있는 사람이 아, 이제 해가 지네, 이쪽으로 돌아오면 더 이상 태양은 안 보이겠죠. 이쪽 땅덩어리에 가려서. 하지만 여기 있는 사람은 저 멀리 빛나는 초승달의 모습을 볼 수 있을 거예요. 9시 무렵에 지나가면 이 9시 무렵에 온 땅덩어리에 가려서 초승달마저도 안 보이게 되겠죠. 자, 이렇게 오른쪽이 볼록한 반달을 상현달이라고 합니다. 상현달은 낮 12시 무렵에 떠요. 그랬다가 해가 질 무렵 6시, 저녁 6시 무렵에 남쪽 하늘에 똑바로 높이 솟아올라와 있다가 밤 12시쯤 집니다. 상현달이 관측하기 가장 좋은 달인 것 같아요. 태양빛이 옆쪽에서 옵니다. 그게 무슨 말이에요? 아까 태양의 지름은 약 한 140만 킬로미터 정도 돼요. 140만 킬로미터면 지구 달 사이의 거리 38만 4,400 킬로미터를 하나, 둘, 세 번 놓고도 반 정도, 반 이상 올려놓을 수 있는 굉장히 큰 크기거든요. 그래서 지구와 달에서 보기에 태양빛은 늘 직진합니다. 자, 이렇게 확 직진해오는 달의 측면을 촥 비춰주고 있는 이 빛 때문에 가운데 쪽에 있는 크레이터들이 많이 분포해 있는데, 이 크레이터들의 밝고 어두운 부분, 음영이 확실하게 드러나요. 눈으로 느껴지는 입체감, 까끌까끌함, 이런 것들을 한번 나중에 망원경을 통해서 직접 느껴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관측할 수 있는 시간대도 좋아요. 저녁 6시 무렵에서 밤 12시까지니까 이때도 물론 달을 찾을 수 있죠. 하지만 낮에 상대적으로 강한 태양빛 때문에 달의 이 환한 부분이 흐릿하게 보이기 때문에 우리가 찾지 못하거나 혹은 낮에는 달을 볼 수 없다고 생각하는 그 고정관념 때문에 달을 찾지 못했던 경우가 대부분이죠. 자, 이 달은 현망의 달이라고 합니다. 상현에서 망, 보름으로 가고 있는 중간 단계의 달인데요. 보통 사람들이 상현에서 보름으로 가니까 상현망이다, 상현망이다 하는데, 현망의 달, 상현망이라는 용어는 정식 용어는 아니고요. 보통 현망의 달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달은 오후 3시쯤 떠서 새벽 3시 무렵까지 볼 수 있네요. 자, 이제 보름달이에요. 보름달은 여기 서 있는 사람이 아, 이제 해가 지기 시작하네 저쪽에. 근데 반대편으로 돌아보니까 이제 달이 뜨기 시작하네. 달을 볼 수 있게 되는 거죠. 여기 있던 사람은 달이 안 보였겠죠. 요 땅에 가려서. 여기 있는 사람은 요 땅에 가려서 태양빛이 안 보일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요 해 지는 사람이 반대편에서 보름달이 뜨는 걸 볼 수 있다가 밤 12시 무렵에 남쪽 하늘에 높이 올라와 있는 보름달을 보고 아침 6시 무렵에 해가 뜨기 시작할 때 저쪽에서 아, 저기 해가 보이기 시작하는데 그때 반대편으로 지는 달을 볼 수 있는 거죠. 자, 이제 하얀 달로 가고 있는 달입니다. 그리고 이 달은 밤 9시 무렵에 떠서 아침 9시 무렵까지 볼 수 있네요. 그리고 하얀 달이에요. 오른쪽 반이 볼록했던 상현하고 다르게 이 달은 왼쪽 반이 볼록한 반달입니다. 이런 달을 하얀 달이라고 부르죠. 하얀 달은 밤 12시 무렵에 떠요.
그랬다가 낮 12시까지 떠 있습니다. 아침에 해가 뜰 무렵에 남쪽 하늘이 높이 솟아 올라와 있는 하얀 달을 볼 수 있는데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출근하시거나 혹은 아침에 등교하면서 보는 달은 요 무렵에 있는 달들이죠. 자, 그 다음에 이제 그믐달.
아, 이제 힘들어서 더 이상 못하겠어.
했던 그 할아버지 달. 새벽 3시 무렵에 뜹니다. 그래서 아침에 해 뜰 무렵에 이렇게 해 뜨기 전에 그믐달을 보다가 여기 조금 더 지나오면 해가 뜨는 걸 볼 수 있기 때문에 하루 종일 태양의 서편에 떠 있지만 우리가 낮에 그믐달을 찾기는 쉽지 않은 거죠. 자, 이제 다시 삭으로 옵니다. 왜 이렇게 매일매일 모양이 조금씩 변할까요? 매일매일은 아닙니다. 여기 요만큼 가고 다음날은 요만큼, 다음날 요만큼, 하루에 13도 정도 움직이니까요. 달이 지구주위를 공전하고 있으니까요. 13도를 시간으로 따지면 50분 정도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하루에 50분 정도씩 동쪽으로 이동해 가는 걸 우리 이 기준에서 표현하기를 달은 하루에 50분씩 늦게 뜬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죠. 자, 이 초승달과 상현달 사이에 몇 개의 단계를 나눈다면 그 모양 변화를 우리가 충분히 짐작할 수 있겠죠. 아, 여기에서 요 단계, 그 다음에 요 단계, 요 단계, 그리고 상현까지, 그리고 여기서도 또 요 단계, 요 단계, 이렇게 모양 변화를 얼마든지 생각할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모양이 달라지고 그 모양에 따라서 이렇게 뜨고 지는 시간의 차이가 생긴다 하는 걸 우리 모양판을 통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잘 만들었어. <laughs> 아, 조금 어려운 얘기예요. 달의 모양 변화를 이해한다는 건 우주를 이 공간적인 개념으로 이해한다는 거 쉬운 일은 아닙니다. 하지만 요 설명을 다시 한번 보고 밑에다 혹시 이해 안 가는 내용은 댓글로 질문을 달아주면 대장님이 최대한 여러분들이 이해에 도움이 되도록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달의 모양 변화에 대한 이야기를 해드렸는데요. 재밌었나요? <laughs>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